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봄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는데요. 제가 우리 집에 발코니에 이렇게 나가보니까 얘가 꽃을 피웠어요. 얼마 전부터 이렇게 작은 꽃몽우리를 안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이렇게 꽃이 피어 있어서 여러분께 구경을 시켜드리려고 얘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얘가 이렇게 꽃을 피웠는데요. 마치 나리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별꽃 같기도 하고 꽃 색깔이 되게 예쁘죠. 그리고 원래 이 다육이 모양보다도 꽃 모양이, 꽃의 크기가 더 크다는 게 특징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꽃망울이 지금 얘뿐만이 아니라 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렁주렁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왔을 때 얘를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여태껏 바쁘다는 이유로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로 아직 분갈이를 해주지를 못했는데 얘가 지금 이렇게 많은 꽃망울을 머금고 있습니다. 제가 농장에서 사올 때 여러 개를 사오면서 이름을 잘 모르는 것들이 많아서 사장님께 이름을 써달라고 얘기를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제가 사가지고 오면서 거기서 분갈이도 하고 하느라고 이름 써달라는 말을 하질 못하고 놓쳤던 것 같아요. 집에 오는 순간에 깜빡 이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이름 써달라고 해야지 하는 거를 놓쳤어 하는 거를 집에 오는 순간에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모르면서 애를 구입할 때는 사장님께 도움을 청해야지 라고 했는데 그마저도 까먹고 놓쳐버려서 얘 이름을 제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 보시면 얘 이름 좀 알려주세요. 오늘 비도 촉촉히 내리고 그리고 저희 집 베란다에 있는 자잘한 이런 다육이들이 나름대로의 색깔을 바꿔가면서 지금 잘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분갈이를 해줘야 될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분갈이를 해줘야 될 애들은 너무 많은데 어떤 분에다가 어떤 옷을 입혀줘야 될까 하는 고민에 지금 많이 빠져 있습니다. 빨리 결정이 나야 될 텐데 사람도 옷이 날개라고 하잖아요.
화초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얘들도 어떤 분에 심어주느냐에 따라서 품위가 달라 보이고 더 예뻐 보이기도 하고 더 고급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아무데나 심지 말고 정말 귀하게 다뤄줘야지, 귀하게 너는 귀한 존재야 라고 예쁘게 예쁘게 다뤄줘야지 얘들도 더 예쁘게 자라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애가 꽃이 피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름 모를 이 그녀의 이름 모를 그녀의 이렇게 예쁜 꽃을 여러분께 보여드려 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좋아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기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그리고 영상을 찍는데 즐거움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주저했었던 것들도 이제는 그냥 즐거움으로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좀 더 좋게, 좀 더 좀 많은 정보를 줘야지라는 그런 그 강박감 아닌, 나를 주저하게 했던 그런 것들로부터 여러분들이 벗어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